체험사례 김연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안녕하세요. 허경영 신인님. 저는 괴산에 살고 있는 김인복 김연원입니다. 왼쪽 심장 뒤쪽 날개죽지에 담이 세게 붙어서요. 허경영 신인님 사진이 앞뒤로 코팅되어 있는 일반 반팔티 사온 것을 일단 한 장 입어봤더니 아직 하루 이십사 시간이 되진 않았습니다. 딱 스물한 시간 만에 담이 세게 붙은 부위가 싹 나았습니다. 증상이 얼마나 심했는지요. 고개를 뒤로 제치거나 앞으로 숙이려면 굉장히 많이 아파서 못 움직이겠고, 또 누운 상태에서 일어나기가 넘넘 힘들고, 또 고개를 좌우로 움직이려면 넘넘 아프고 힘들고 해서 허경영 신인님 강탄 축하하러 갔다가 오는 길에 하늘궁 본관 입구에 있는 에너지샵에서 사온 반팔티를 입어본 것입니다. 그런데 넘넘 신기하게도 거짓말처럼 허경영 신인님의 은총과 권능으로 싹 치유가 된 것입니다. 허경영 신인님의 상대적 에너지가 아닌 절대에너지 암흑에너지 체험을 이번엔 제가 제대로 한 것입니다. 허경영 신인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계속 응원하고 있습니다. 동방의 등불, 세계 영성황제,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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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신인님, 대한민국의 강탄하심을 감축드립니다. 허경영.